5, 6 음악 매체 연주, 간단한 악곡의 연주 형태, 음악 요소 주법과 표현 기법 어울림 여러 악기, 노래 부르거나 악기 연주하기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 발표하기 돌아보기, 음악으로 함께하는 태도 연주, 준비와 참여 감상 다양한 종류와 문화권의 음악, 우리나라 음악 문화유산, 음악 요소 음악적 특징 음악의 간단한 구성 느낌 배경 활용 감지하며 듣기 인식하고. 구별하기 설명하기 음악의 아름다움에 대한 인식 음악에 대한 공감 창작 간단한 음악 음악 요소 기초적인 기본 음악 매체 느낌 아이디어 떠올리며 표현하기 간단한 조건에 따라 바꾸기 활용하여 만들기 음악에 대한 자신감 음악에 대한 열린 태도.